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태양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강원도 홍천 서석면의 전통시장에 왔습니다. 무도 있고, 네, 그렇죠.
달랑이 맛있게 생겼네.
발랑 맛있게 생겼네. 예.
서석 전통시장도 5일장인데요. 크진 않지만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서 좋았고요. 정말 먹을거리, 볼거리가 여기도 참 많은 곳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 시장 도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 돌지는 않지만 참 괜찮은 시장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청각이 뭐죠, 연? 청각?
청각이 이거 김장할 때
네.
넣으면 김치가 시원하고 맛있대요.
아, 그래요? 아, 청각 처음 보네. 예. 고구마. 오이가 아직도 있네. 꼬마.
크지 않은 장인데 시골 정취가 왕창 묻어나는 정감 있는 시장이었고요. 사실 이날 제 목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중간중간 헛기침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지금은 빨리 감기입니다.
역시 시골장은 이런 게 있어야 돼. 예. <laughs>
강원도는 추우니까 활순이 있어야 돼.
그렇죠, 예. 예.
이제 시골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아주 재밌는 풍경들을 많이 보시죠. 음악과 함께 잠시 보시겠습니다.
아, 이거 술 담그면 좋겠다. 불배.
오늘 저거 많이 먹고 있는 거 아니겠지?
빵 있네, 빵. 이게 빵이 옥수수빵. 옥수수빵, 예.
세모 한 개 2,000원, 네모 한 개 3,000원.
옥수수빵. 콩나물 1,000원이면 싸네. 잠깐만.
그냥 호떡집이 불났네.
호떡집이 불났네, 진짜. <laughs>
호떡 하나에 얼마예요? 1,000원이요.
1,000원,
아, 1,000원이구나.
형
얘는 초상권 침해인데.
아, 그래요? 아, 예.
가려줘야 되겠다.
그러게.
얼른 가리세요.
<laughs> 아, 역시 시골이 이런 맛이 있어.
빨리 가려야 돼. 아니, 뭘 사진을 찍으셔.
예, 유튜브에, 유튜브, 예.
호떡이 맛있어 보여가지고. 초상권 침해인데.
아, 응.
이쁘게 보여, 눈에.
아, 이쁘게 보여.
맞아.
<laughs> 불났네, 불났어.
아유, 유머감 있으셔.
호떡, 호떡, 예.
참 불났네. 호떡집 불났네, 진짜. 어휴, 이렇게만 장사되면 괜찮아.
시장 안에서 이거보다 더 바빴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하나 1,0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네. 좀
여기 있습니다. 예, 10개예요? 10개요.
10개, 와.
세 개, 세 개 담았어, 내가 오라버니. 아니요, 내가 드릴게요. 하나씩 주세요.
정말 호떡집에 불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먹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 말씀께서 지금 보이는 거는 다 팔렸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일단 시장 구경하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주 특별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저희는 약속대로 시장을 한 바퀴 다 돌고 다시 이 호떡 가게로 오기로 했습니다. 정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정말 어떠한 상황이 생길까요? 기다려 보시죠. 계속 출발해 보시겠습니다. 또 음악과 함께 출발! 출발!
아, 이렇게 무쳐갖고 오신 거예요? 네. 어우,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네.
고도 맛있어 보이고.
네.
아, 요거는 명란젓 있다. 네, 명란젓.
명란젓.
아, 이야.
이렇게 돌다 보니까 재미있는 구경을 많이 했고요. 이제 집에 가서 소주 한잔 하기로 했는데요. 그러면 무엇이 필요한가요? 무엇이 필요할까요? 잘 아시는 것처럼 안주가 필요하겠죠?
이 멍게는 자연산은 아니죠?
자연산이죠?
자연산이에요?
다 살아있는 거.
행성장에도 오시는 분인데?
어? 그래요?
아, 맞아요.
그래요? 아, 우리 형님 이 굴 하나 사가지고 하면 된다니까. 요거는 그냥 먹어도 되는 거야?
다 횟감이에요.
요거는?
다 똑같아요. 요건 8,000원, 요건 10,000원.
뭔 차이지? 그 양이 얼마?
양차이에요, 양차이.
양이 얼마큼 차이네?
네, 요거는 350g, 이거는 500g.
350g, 500.
역시 가을에는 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선한 회 여왕님께 물어봤고요. 여왕님과 이분은 횡성 장날에서도 본 구면이시더라고요.
이거 찍고 횟감 한번 먹지 뭐.
불을 사서 봐서. 깜으로.
그냥 초장 찍어 드시면 돼요.
새우는
새우는 이거는 키로로 팔아야 돼. 키로에 15,000원.
15,000원? 몇 미나 올라가요?
반이에요.
이왕님이 새우를 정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새우를 구매하기로 했고요.
이분도 여왕님이 구면이라 많이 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이런 것이 시골 장날의 인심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다음에 다른 장날에서도 또 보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정말 인연은 소중한 것 같았습니다.
요거 15,000원 주인? 예.
네.
많이 주세요.
많이 드릴게요.
예.
<laughs> 네.
여기 보고 많이 오게.
<laughs>
행성에서 가끔 뵀는데.
아, 맞아요. 저도 뵌 것 같아요.
그죠?
예.
응.
1kg를 팔아볼까요? 많이 올라가네요.
아, 그러게요.
많이 올라가네요.
아, 마리수로 하는 것보다 이게 좀, 키로로 하는 게 싼 거예요.
응. 응. 그러나.
마리수로 하면 이게 우리가 35,000원 나오는데, 딱.
그럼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를?
이거를 쪄서 드셔도 되고, 소금구이해서 드셔도 되고.
아, 그래요?
소금구이해서 먹어야죠.
저는 뭐 있으시면 다 맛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꼬막 좀 할까요?
꼬막? 꼬막은 하나. 뭐, 하나 먹어.
꼬막도 살이 꽉 찼어요. 좋아. 다 살아있어.
응. 이때면은 꼬막 먹을 철이잖아, 제대로.
음, 음,
꿀도 없어.
음, 음,
꿀. 이걸로 10,000원어치 드려?
네네.
이제 딱 까먹기 좋아.
음.
이렇게 여왕님과 아주 즐거운 먹거리를 구매했고요. 이 먹거리를 통해서 집에서도 아주 즐거운 수다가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전통시장에서는 인연도 늘려갈 수 있고요. 그리고 즐거운 정취를, 옛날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저희가 유튜브를 찍으니까 그냥 가지 말고 저쪽에 산낙지가 있다고 하시면서 찍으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고마웠습니다.
이렇게.
저쪽에 산낙지도 있으니까 찍으세요.
아, 예. 산낙지도 있어요?
낙지가 기다려요.
아, 낙지 기다려.
<laughs>
센스 짱이시.
이렇게 사장님께서 분량도 챙겨주시고요. 더 중요한 건 저희가 새우를 샀더니 고추장도 필요하다고 고추장도 챙겨주셨습니다.
아, 우리 여기 또 사장님께서, 이야, 이것도 횟감에는 찍어 먹어야 되네. 예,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우리 영님이 예뻐서 줬네, 또. 우리 영님 안 예쁘면 안 주는데, 예뻐서 줬대요. 예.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면은 단골이라고 서비스를 주셨네요.
멋쟁이시네. 유튜브 찍으시고.
야, 통가리비.
다 살아있어요.
산낙지다.
산낙지도 있다. 와.
요런 거 지금 새갑이랑 이런 게 진짜 기가 막히게 좋은
어,
어.
백합이에요.
아니, 산속에 와가지고 수산물을 보니까 신기하네.
그렇죠.
예.
<laughs>
산중인데.
여왕님과 여사님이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지금 보이는 거는 참소라이고요. 그리고 낙지도 보이죠. 낙지도 너무너무 신선해서 정말 먹고 싶었는데 이날 저희가 구매를 많이 했기 때문에 낙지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여사님이 초면도 반갑지만 구면은 당연히 반갑다고, 이제 단골이라고 인연이라고 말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네요.
그리고 정말 보기 힘든 이 생합도 보였습니다. 백상합. 예, 백합이 아니고 백상합. 예. 그리고 새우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왕님과 여사님과 계속 즐거운 데이트를 이어갔고요. 더 중요한 건 여기 여사님이 장사를
잠시 보류하시고
저희들에게 유튜브 분량이 중요하니까 유튜브를 더 신경 써야 한다고 말씀하셔서 감사했습니다.
요거는 홍가리비. 자, 홍가리비는 어우, 신선하다.
오늘은 모르기 아니요.
야, 이렇게 홍가리비. 이야. 이거 <clears throat> 이름을 알려줘야 돼. 구독자분한테 이름을 홍가리비.
홍가리비.
강원도에서는 꽃가리비라고 하는 거고요. 강원도에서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것도 한 번만. 아이고야, 예쁘다. 요거는 생합입니다. 생합. 예, 생합. 예, 백합 위에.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참소라.
예, 요게 참소라, 예, 뿔소라라고 얘기하는 참소라가 정답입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낙지, 예.
낙지는 다 아시네.
낙지 다 있는 거고. 이야, 굴 있어. 야, 이건 그냥 딱 저기 막 장작이 거먹으면서 소주 한잔 때리면 예술이야. 예. 오늘 여기까지. 예. <laughs>
이렇게 저희는 해산물을 구매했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이실직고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더. 아, 양평에서 뵙겠다, 양평에서.
원래 저희들이요, 여기 온 거는요, 고들박이가 굉장히 유명한 시장이라 고들박이를 구매하러 왔는데요. 시장에 있는 고들박이를 지금 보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분들이 딱 거덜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구매를 못했습니다.
예, 찍으세요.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아, 사람으로 인기가 좋으네.
예, 그렇게.
예, 찍으세요.
이게 저기 그 꼬들빼기?
예, 꼬들빼기.
자연산 꼬들빼기. 예.
자연산 꼬들빼기.
예.
식당 하시나 보다, 그죠?
아니요, 집에서 먹으려고 사서 다듬은 거예요.
사신 거예요?
예.
아, 꼬들빼기 많이 나오던데, 여기.
아,
저번에도 보니까.
근데 이렇게 추운데 앉아서 다듬고 계셔요.
아, 이제 다 했어요. 이제 다 했어요.
야, 우리 여사님들 돈이 많으시다. 이거 지금 이거 내가 봤을 때 몇만 원치 된다, 이거. <laughs> 이 꼬들빼기 비싸거든, 원래.
그러니까 이거, 맞아요.
예.
근데 꼬들빼기
이쁘게 다듬어놨죠?
예, 예.
그래서 사진 찍는 거죠?
너무 이쁘.
예, 예. 어떻게 했어? 야, 들켜버렸네, 야. 야, 꼬들빼기 김치가 진짜 맛있는 거거든.
강원도에서는 이거를 잘 드시더라고.
그리고 우리 여사님 집은 이쪽이신가 보네.
아, 원주?
원주. 아, 장사하시나 보구나.
예.
무슨 거 하시죠, 장사는? 우리 어르신.
요 앞에 건어물.
건어물.
이 두 분 다 장사하시는 분들이신데요. 이 두 분이 보시기에 고들박이가 너무 좋았고 일단 너무 저렴했기 때문에 다 구매하셨다고 하네요. 여기 고들박이가 원래 한 단에 5,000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이시는 양은요, 상당한 양이죠. 근데 이분들이 보시기에도, 장사하시는 분이 보시기에도 엄청 저렴하기 때문에 구매하신 거고요. 저희는 다음 기회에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아쉬웠더니 이분께서 계속 촬영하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아쉽긴 했죠. 거기까지 갔는데 고들박이는 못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계속했습니다.
자, 여기 장이 꼬들빼기가 여기 유명하잖아. 이거 나오잖아. 근데 오늘 어디 가셨나봐. 다 팔고.
네.
그래서 사실 저도 꼬들빼기 찍으러 왔는데 안 보이네 오늘. <laughs> 아, 근데 우리 여사님들 다 그냥 통째로 사버렸구만. <laughs>
이 꼬들빼기 참 농사를 일부러 짓는 건 아니죠?
아,
농사를 짓죠.
아, 일부러 농사를 지어요?
예, 농사를 져가지고 이렇게 캐다가 팔지.
아, 그랬구나.
이거 오늘 한 달에 5,000원이었나요, 오늘도?
예.
나 이게 잘 알지, 내가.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들이 이거를 맛있게 담그시더라고요.
다음에 장날을 봬요. 예, 제가
다음에 장날에서 뵈면 커피라도 저희가 대접하기로 했고요. 즐거운 인연이 이어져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게 바로 시장의 맛이 아닌가, 시장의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또 빨리 감기로 출발해 보실까요? 출발! 출발!
번데기가 있네, 번데기 형님.
나오던 게 2만 원.
번데기. 이야.
진짜.
번데기 앞에서 주름 짓지 말라는 번데기. 이야.
주름이 많네요.
<laughs> 주름이 많아요? 예. 그래서 주름 짓지 말래요. 예. 도치도 있네, 도치.
아, 그게
예, 도치. 양미리도 있고.
두 마리 10,000원이래요.
싸네요, 그죠?
근데 네.
1,000원씩 팔던 건데 두 마리 남아가
이거 할 줄 몰라.
아, 그건 할 줄 몰라서. 아, 할 줄 몰라서. <laughs>
사실 도치가 너무 쌌는데요. 저희가 이 도치를 할 줄 아는 법을 몰라서 조금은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하는 걸로 했고요. 여기도 생선이 참 많이 나왔네요.
이거는 갈치인가 봐요.
네, 갈치요.
이렇게 시장을 다 봤고요. 저희가 처음에 얘기한 호떡집에 가야 되잖아요. 호떡집에 갔는데 이러한 상황이 생겼습니다. 호떡이 다 팔려서 정리하고 있고요. 결국 핫도그 가격만 물어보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네요.
핫도그는 하나에 얼마예요? 1,500원.
결국 호떡은 다음 기회에 구매하기로 하였습니다. 정말 호떡집에 불이 났던 장터였습니다. 불난 호떡집을 뒤로하고 오늘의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홍천 서석장 정말 분위기 좋고 정감 있는 시골 장터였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상인분들의 특징은 사람을 참 좋아하신다라는 그런 기분 좋은 인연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곳이었다. 인연을 참 소중히 한다라는 느낌이 있었고요. 정말 이곳은 지나는 길이라면 한번 들려서 잠시 1시간, 2시간 즐거운 마음으로 힐링을 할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한번 들러보시길 권해드리고요. 여행작가 대양TV는 대한민국의 좋은 곳을 열심히 찾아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막에는요, 우리 여왕님이 사온 꼬막과 새우가 보이죠? 이걸 맛있게 먹었습니다. 앞으로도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끊임없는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면서 이제 마무리 멘트는 현장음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형님, 여기가 어디예요?
네. 여기가 서석면.
서석면 무슨 장?
오일장.
오일장이고요. 예, 오늘 서석 다 끝났고요. 저 밑에 뭐라고 돼 있죠?
안녕히 가십시오.
예, 안녕히 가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히 가세요.
예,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행복하세요.
뭐라고요?
행복하세요.
아, 더 크게 얘기해줘. 구독자님들 행복하게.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